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기입니다. 주얼리 제품 중에서 목걸이 선택할 때 고민스러웠던 것, 줄만 할까요? 줄과 메달을 같이 할까? 그냥 일체형으로 해야 하나? 남녀 누구에게나 따라오는 선택의 순간입니다. 왜 그럴까요? 줄만 하면 밋밋해서 만족감이 좀 떨어지고요. 메달을 추가하면 거추장스럽고 남자분들에겐 일체형은 안 어울립니다. 아, 이제 이런 고민은 그만입니다. 목걸이줄 하나면 밋밋하지 않고 메달이 없어도 돋보이고 일체형보다 멋스러운 이쁜 순금 테니스 목걸이를 가져왔습니다. 테니스 목걸이 다이아몬드로 만든 제품 아닌가요? 아, 네. 다이아몬드 테니스 목걸이처럼 반짝이는 그리고 아름다운 여성 목걸이, 그리고 멋스러운 남성 목걸이입니다. 착용하면 보석을 가진 것 같은 순금 목걸이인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열 돈 순금 테니스 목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대나무 형태로 마디가 연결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주는 방식으로 만들었고요. 볼륨 체인처럼 크기를 크게 만들기 위해서 통통한 마름모 형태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열 돈 대나무 체인입니다. 열 돈 테니스 목걸이입니다. 크기 차이 느껴지시죠? 같은 열 돈이라면 크기가 큰 것이 좋겠죠? 디자인과 크기보다 눈에 띄는 것. 다이아 목걸이처럼 마디에 포인트로 넣은 보석입니다. 마디 하나에 네 개의 큐빅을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순금 체인줄에 큐빅을 넣은 제품으로 대한민국 최초가 아닐까요? 어설프고 엉성하지 않게 최초지만 완벽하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목걸이와 함께 팔찌도 만들었습니다. 움직일 때마다 반짝이는 모습에 매력이 있습니다. 순금 테니스 목걸이 팔찌, 궁금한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열 돈 순금 테니스 목걸이와 세 돈 순금 테니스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목걸이와 팔찌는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목걸이는 열 돈부터 오십 돈까지, 팔찌는 세 돈부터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순금 테니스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함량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제품과는 차별화된 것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서울보석에서는 판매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품 매입 시 중량만큼 골드바로 무상 교환과 골드바 금액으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만이 특별한 혜택을 참고해 주세요. 노란색 순금에 하얀색 큐빅이 잘 조화되어 착용할수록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목걸이와 팔찌입니다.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열돈 순금 테니스 목걸이는 마디의 넓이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제작되었습니다. 마디를 구십 도로 교차해서 연결하는 대나무 체인 방식으로 중앙을 기준으로 마름모 형태로 마디를 커팅해서 통통한 볼륨감을 주었고요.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체인을 만들었습니다. 볼륨과 착용감도 좋지만 마디에 포인트로 넣은 하얀색 큐빅이 특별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마디 한 칸에 네 개의 큐빅을 넣어서 더 밝아 보이고 반짝이는 목걸이를 만들었습니다. 큐빅은 위와 아래에 고정발로 튼튼하게 잡아주었고요. 큐빅 부분이 무광과 큐빅이 없는 부분에 유광을 적절하게 구분해서 다양한 색감의 테니스 체인 목걸이를 만들었습니다. 세돈 순금 테니스 팔찌는 마디의 넓이 사 점 이 밀리미터, 사 점 이 밀리미터 제작되었습니다. 목걸이와 같은 형태라서 마디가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착용했을 때 손목을 감싸며 움직이는 착용감이 너무 좋습니다. 순금 테니스 목걸이 팔찌는 순금 중량에 큐빅 중량을 추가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큐빅과 십팔 케이 잠금 장식은 별도 중량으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는 순금 테니스 목걸이와 팔찌 신상품 출고 소식을 드렸습니다. 볼륨이 크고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거 영상 댓글이나 전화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